안녕하세요. 아이엠그라운드 업글마담입니다. 오늘은 우리 꾸미공 멤버들과 함께 어, 여러 가지 창작 활동을 하던 중에 생각보다 멋진 근사한 작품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림이라든지 글이라든지 그날그날 끌적끌적거리는 낙서조차도 어, 소장하고 싶은 좋은 창작물이어서 거기에 우리 낙관이라고 하죠. 음, 나의 이름을 새기는 그 도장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지난 시간에 우리가 찾아서 주문을 한 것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물건을 어, 설레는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박스가 굉장히 음, 정성스럽게 왔어요. 생각보다. 저는 이렇게 예쁜 박스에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음, 꼭 이렇게 촬영하고 싶을 만큼 고급지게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끈을 풀면 윗면이 열립니다. 윗면 상자를 열어보니 이렇게 뭐라 그러죠? 뾱뾱이? 뾱뾱이 봉투가 또 있네요. 깨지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렇게 뾱뾱이를 넣어주셨어요. 이게 바로 도장인데요. 이거는 도장밥이라고 하나요? 잉크라고 하나요? 아무튼 이게 바로 그 낙관 도장인데, 오, 생각보다 좀 정성스럽게 온 것 같아요. 우리 왜 미술 붓 같은 것도 이런 케이스에 넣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고-, 아주 정성스럽게 들어있는 기분입니다. 짜잔! 와, 되게 고풍스럽네요. 제 거 맞나요? 어머. 와, 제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제 이름이, 닉네임이 블로그에서, 유튜브에서, 또 인스타에서 이제 업글마담인데, 그 업글마담 이름으로 이렇게, 이렇게 도장이 파져 있습니다. 근사하네요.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아, 이 안에는 또 이게 뭘까요? 어, 품질 보증서도 있어요. 이렇게 업글마담 이렇게 나오나 봐요. 오, 되게 멋있다. 세상에서 가장 빛날 이름 업글마담. 어머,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적어주겠지만 왠지 제 이름이 엄청 빛날 것 같다라는 기분이 듭니다. 네, 도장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꽁꽁꽁꽁. 이렇게 집 계약할 때나 찍어야 되는 도장 아닙니까? 떨려요. 짠! 아, 조금 실패. 음, 예뻐요, 예뻐요. 다시 한번 찍어볼까? 이번에는 지난번 제 작품이 있어요. 멋지게 작품한 게 있거든요. 꾸미공 공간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 여러 가지들을 작품을 만든 게 끌적끌적한 낙서장이지만 작품이라고 할래요. 요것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묻어진 것 같기도 하고. 짱 멋지네요. 짱 멋지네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모든 작품에는 이제 이렇게 낙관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다 라는 표시죠. 음, 너무 괜찮네요. 소확행입니다. 단돈 만 원이 되지 않은 가격으로 굉장히 가심비가 있는 그런, 음, 멋진 낙관 도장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에 드신다면 사이트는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 음, 제가 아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내, 내돈내산 한 집인데 마음에 듭니다. 더 좋은 것도 많을 거니까 서치 많이 해보세요. 안녕.